안녕하세요. 이순재 씨 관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만 팔십오 세고 현재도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죠? 건강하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건강하게 왕성하게 활동하실 수 있는 원천이 뭐냐면 첫째, 이 눈입니다. 눈 한번 보십시오. 눈에 기운 기세가 꽉 차 있죠? 노년임에도 불구하고 눈이 굉장히 좋습니다. 눈빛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령이 독수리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귀가 단단하고 이렇게 이순재 씨처럼 길게 되면 장수하는 그런 관상입니다. 그리고 이마 한번 보십시오. 예, 젊었을 때 이마고 최근에 이마입니다. 이마가 굉장히 반듯하고 이마가 좋은 이마입니다. 그리고 눈은 아까 말씀드렸죠? 기세가 꽉 찬 그런 눈이라고요. 힘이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코 한번 보십시오. 코가 중심인데 비율 자체가 좋고 굉장히 꽉 차 있는 그런 코죠. 좀 날카로워 보입니다. 코 자체가. 그리고 얼굴형은 동자형입니다. 동자는 이런 동자형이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동자형은 부자 중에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좋은 얼굴 형태입니다. 동자형 자체가. 그리고 무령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순재 씨는 독수리 관상입니다. 이 무령에서 독수리 관상이 굉장히 높은 위치에 점하고 있습니다. 맹금류 중에서는 하늘의 재앙입니다. 그래서 독수리상을 타고나게 되면 사회적으로 지위가 굉장히 높고 부자 중에 굉장히 독수리상이 많습니다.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관상입니다. 독수리는 영민하고 용맹합니다. 굉장히 똑똑한 동물이죠. 그리고 용맹합니다. 날카롭고요. 힘이 세고. 그리고 독수리 눈 한번 보십시오. 눈이 마치 쏘아보는 듯한 그런 눈입니다. 이순재 씨 이 눈 한번 보십시오. 나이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눈이 굉장히 좋은 눈입니다. 이렇게 눈이 좋기 때문에 왕성하게 활동하시고 장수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 독수리상은 이제 굉장히 밝습니다. 돈 관리를 굉장히 잘합니다. 그리고 진취적이고 이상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체적인 느낌 기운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눈하고 코하고 입하고요. 독수리 이 부리는 코, 이걸 코라고 치면 부리가 이렇게 휘어 있죠. 그래서 독수리상의 인물들이 이 코가 매부리 코가 있거나 매부리 코 아니게 되면 이 부분이 이렇게 밑으로 쭉 좀 뻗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단단해 보이고요. 이렇게 이순재 씨가 지금 팔십오 세임에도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것은 이 첫째 무령이 독수리상이고 그 다음에 눈이 좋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잘 타고나신 그런 관상이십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활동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